어, 나 해, 해바라기 명장면 다시 봤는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혹시 메론이는 봤나?
오, 태식이.
해바라기? 어? 메론이는 해, 아, 아, 어, 영화로 안 봤구나.
유튜브에서 리뷰하는 것만 봤어요. 영화 리뷰.
봐야 되는데, 그거. 철호상 그거 한번 해봐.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, 이거 한번 해봐.
나다 이 씹새끼야.
어, 아, 아니, 내가 그거 내가 할 거야. 해봐. 어떤 새끼가 재수, <laughs> 그거 아니야.
내가 할
그렇게 내다는 그거 저기 사투리고. 자, 한번 해봐. 자,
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.
한번 해봐.
나다 이 씹새끼야.
목소리가 그렇게 가늘지가 않은 것 같은데.
다시, 다시. 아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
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.
나다 이 씹새끼야.
아, 목, 목소리가 그렇게 가늘지가 않다니까. 계속 가늘어.
아, 그럼 메로니가 해봐. 내가, 내가 해볼 테니까. 자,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? 해봐. 메로니 한번 해봐.
아, 왜 이렇게 웃겨. 나 못해요.
다음 날.
그러면 경상도 김래원에 내시 김래원에
아니, 내시 김래원 하면 이렇게 하지. 목소리 더 얇게 내야지. 아예 두꺼운 척 하지 말고.
<laughs> 지금, 지금도
자,
검증한 거예요?
지금도 충분합니다.
자 해봐. 아니, 아니야. 더, 더 할 수 있어. 한번 해봐.
어, 또 해봐.
한번 해봐.
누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?
나다 이 씨새끼야! 그 정도는 돼야 김래원이지. 어, 내시 김래원.